충격. 미스트롯 이 우승자인 가수 양지은은 KBS 방송에서 임영웅이 없었다면 지금의 양지은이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다. 임영웅의 반응은? 양지은과 임영웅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만난다. 십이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와 미스트롯 이, 티오피세븐, 그리고 미스터트롯 레인보우와 미스트롯 이, 레인보우까지 총 이십팔 인이 총집결한 트롯 대잔치 특집을 선보인다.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과 미스트롯 이, 양지은의 만남에 이목이 집중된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화려하고 스페셜한 무대들이 준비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무엇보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와 미스트롯 이, 티오피세븐이 콜라보한 역대급 무대들이 폭발적인 감동을 예고하고 있다. 먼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의 마스코트 정동원과 미스트롯 이 진으로 위풍당당한 의용을 뽐낸 양지은이 함께 양희은, 엄마가 딸에게 로 특별한 듀엣을 완성한 것. 특히 양지은은 미스터트롯 당시 정동원이 원픽이었다 고 밝히며 자신의 최애였던 정동원과의 첫 듀엣 무대에 대한 설렘을 드러냈다. 더욱이 정동원과 양지은은 엄마가 아이에게 보내는 따뜻한 사랑을 담은 곡인 양희은의 엄마가 딸에게 를 엄마가 아들에게로 바꿔서 가슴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다. 이를 지켜본 미스터트롯 과 미스트롯 이, 이십팔 인 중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속출하면서 가슴을 먹먹하게 만든 두 사람의 무대는 과연 어땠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미스터트롯 장민호가 미스트롯 이의 깜찍함을 이끌었던 김다현, 김태현과 나이를 초월한 러블리 콜라보를 이뤄내 현장을 뜨겁게 달궜다. 장민호는 정동원에 이어 김다현, 김태현과 콜라보 무대를 진행하면서 어린이 케어 전문 가수라는 새로운 별명을 얻어 웃음을 유발하기도 했다. 어린이 케어 전문 가수로 등극한 장민호와 사랑스러운 김다현, 김태현이 만들어낸 심쿵 유발 트리플 무대가 어떻게 그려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제작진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광풍을 불러일으킨 트로트 주역들이 모두 출동한 만큼 사랑의 콜센터만의 흥이 폭발하는 신박한 시간이 될 것이라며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이 주역 이십팔 인이 어우러져 선보일 새롭고 색다른 모습들을 사십육 회분을 통해 직접 확인해달라 고 전했다. 이. 미스트롯 이 우승자 양지은 고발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후 상황. 미스트롯 이 가수 양지은의 소속사 사전계약 의혹을 제기한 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가 해당 의혹 고발건 관련해 영상을 올려 주목받고 있다. 십칠 일 유튜브 채널 연예 뒤통령 이진호 에는 미스트롯 이 양지은 고발 결과 나왔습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올라온 영상에서 이진호는 지난 삼월 양지은 소속사 사전계약 의혹을 제기한 이후 한 시청자 단체로부터 고발을 당했다고 밝혔다. 앞서 해당 시청자 단체는 이진호가 올린 양지은 의혹 영상이 양지은 명예를 훼손했다 며 지난 삼월 서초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에 고발장을 제출했다. 이진호는 양지은 씨가 저를 직접 고소한 사안은 아니다. 명예훼손죄는 반의사 불벌죄 라며 최종적으로 고발건은 불송치됐다고 밝혔다. 그는 불송치, 고발건은 이대로 종결된다는 의미라고 설명했다. 이진호는 해당 고발건은 양지은이 현재 스케줄이 바빠 출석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해 각하됐다고 부연했다. 양지은은 모든 일정을 소화한 후 직접 주소지 관할 수사관서에 해당 의혹에 대한 고소를 하고 싶다는 의사를 소속사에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진호는 사실 양지은 씨가 고소를 진행해주길 바랐다. 그래야 보다 명확하게 사건 진상을 밝힐 수 있기 때문 이라며 추후 양지은 씨가 실제로 고소할지 여부는 저로서는 알 길이 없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다만 그간 해왔던 제 방송이 사실에 가깝다는 걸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됐다고 판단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